안녕하세요, 산들바티비입니다. 자, 여기는 고성 용암포 선착장입니다. 자, 오늘 아내랑 어, 사량도로 오랜만에 무늬오징어 낚시여행 들어갑니다. 최근 장마비 때문에 비 피해가 많이 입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빨리 수해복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아내랑 사량도로 무늬오징어 에깅 낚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장마는 이제 끝난 것 같고요. 자, 오늘부터 날씨가 계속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랜만에 아내랑 떠나는 무늬오징어 낚시여행, 자, 함께 떠나보실까요? 자, 이제 사량도 도착했고요. 첫 번째 포인트, 지나가는 포인트 슬미도로 왔습니다. 자, 여기서 어, 한 시간 정도 흔들어 보고 입질 없으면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비가 좀 약간 거친 것 같습니다. 아, 반대쪽에서는 또 해가 뜨고 있고요. 자, 여기는 슬미도입니다. 슬미도. 어, 슬미도에서 저쪽 다포, 다포까지 오늘 한번 쭉 한번 돌아보도록 할 겁니다. 어, 물색이 그렇게 탁하지, 많이 탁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한번 에깅 한번 해보고, 이쪽 수심 낮은 쪽, 수심 낮은 쪽에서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수심 깊은 쪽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포인트는 shallow 포인트, 그 다음에 저쪽 앞쪽에는 노멀 포인트. 자, 제가 무늬오징어 어, 열세 번째, 열세 번째입니다. 어, 열세 번째, 열두 번까지, 자, 십이 회까지 어, 무늬오징어 입질 한 번을 못 받았는데요. 더도 말고 딱 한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두 시간 동안 어, 슬미도에서 어, 흔들어 봤는데요. 입질이 없습니다. 자, 다포마을에 도착했고요. 다포 방파제에서 어, 한 두 시간 정도 에깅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내는 여기서 문어 낚시하고 있어요. 자, 저쪽 뒤쪽 갯바위 쪽으로 가서 어, 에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다포에 있는 어, 방파제 옆에 어, 갯바위입니다. 어, 바람이 제법 좀 많이 불고 있고요. 옆바람이 지금 불고 있습니다. 어.
아, 바람만 안 불면 딱 좋겠는데 해도 안 뜨고 어, 낚시하기는 참 좋은 것 같은데요. 저쪽 한번 갔다 올게요. <laughs> 그러니까요, 바람이 왜 이렇게 불지? 아, 날씨가 아, 많이 덥습니다. 어, 낮에 어제 뭐 삼십 도가 넘어가니까 아, 에깅 낚시하기가 참 힘든 날씨입니다. 어, 여기서 오늘 일 박을 하고 내일은 어, 펜션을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더워서 낮에 어, 낚시를 많이 못할 것 같아요. 자, 아내가 오전에 어, 잡은 문어입니다. 문어 한 마리고 한 마리 잡다가 떨어졌고요. 그래도 아내 덕에 이렇게 문어 맛을 보는 것 같습니다. 저는 무늬오징어 꽝 쳤습니다. 또 저녁 식사 준비하느라고 고생했네요. 또 짱가 한 마리 잡아도 둘이서 충분히 먹겠다.
충분히 먹지 그러면.
그러니까 어. 음, 문어가 쫀득쫀득하고 맛있네. 아, 아까 그거 한 마리 더 잡았어야 되는데.
응. 바로 앞에서 끌어올리는데 바로 앞에서 똑 떨어져. 그러니까 들 걸린 거야. 서, 서.
음. 사량도 무늬오징어 에깅 낚시 이 일차입니다. 자, 이 일차 아침이고요. 어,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안개가 많이 꼈습니다. 자, 또 아침에 어, 한 두 시간 정도 또 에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낮에는 아, 정말 더워서 낚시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또 아침하고 어, 저녁 피딩 타임만 한 두 시간씩 낚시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 안개가 걷히면 엄청나게 덥습니다. 자, 여기 다포 포인트는 작년에 상당히 많은 무늬오징어 본시즌 마리수가 많이 나온 곳입니다. 어, 저도 여기서 이 박 삼 일간 거의 삼십 수 가까이 이렇게 했는데요. 자, 올해는 본시즌이 조금 앞당겨진 것 같아서 와봤는데 아직까지는 좀 이른 것 같아요. 최근에 어 이제 산란 무늬오징어랑 이제 본시즌 뭐 감자 사이즈 좀 낱마리로 나왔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아직은 좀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와이프도 어, 문어 낚시 하려고 어, 지금 첫 캐스팅 했습니다. 자, 아내는 어제 문어 한 마리 잡고 하나 떨구고 그래도 한 마리 잡아서 문어 맛은 봤습니다.
자, 지금 시간대 딱 두 시간 정도 낚시하기가 딱 좋습니다. 어, 그렇게 덥지도 않고, 아, 낮에는 정말, 어, 낚시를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서. 지금 뭐 팔월, 구월 달도 안 됐고, 그리고 올해는 좀 많이 늦는데 최근에 감자 사이즈가 조금 나온 것 같은데요. 어, 그렇다고 해서 벌써 이제 본 시즌이 완전히 시작된 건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지금 남해 쪽, 남해 쪽은 어, 마리수가 많이 나오고 본 시즌이 시작된 건 확실한 것 같고요. 금오도 쪽하고. 근데 이 사량도권은 어, 내만권하고는 좀 시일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어, 해 뜨기 전까지, 자, 여기서 좀 낚시 좀 하다가, 어, 다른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보고 하겠습니다. 어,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여기는, 어, 돈지, 돈지 갯바위 포인트입니다. 어, 안개가 많이 꼈습니다.
흔들면 무늬가 따라와. 에비샤크링 삼오삼오 샤샤샤샤 짜짜짜. 오늘도 무늬 오징어와 신나는 밤. 샤샤샤 무늬야 제발 물어봐. 애비의 즐거움 끝이 없구나. 에스지티 운영진 파이팅.
올해 무늬오징어 첫, 첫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자, 한 마리, 드디어 한 마리 했습니다. 자, 고구마 사이즈. 아, 고구마 사이즈 같아요. 아, 아, 진짜 힘들게 한 마리 했습니다. 어우, 세상에. 자, 저쪽 안쪽, 어, 갯바위 쪽으로 쭉 한번 들어가서, 어, 에깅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부유물이 앞쪽으로 해서, 어, 너울에 밀려와 가지고, 어, 에깅하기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좀만 한 사이사이 한번 던져보고 계속 걸리고 하면은, 어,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뭐지?
아, 이거 뭐야 이거. 아이고, 세상에 쓰레기가. 열한 시, 아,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한 열 시 정도 끝내려고 그랬는데 한 마리 나와서 좀 욕심 부렸습니다. 아, 날씨 많이 덥습니다. 아, 이제 철수하고, 어, 식사하고, 자, 숙소, 숙소 잡아서 좀 오후에는 좀 편히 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사량도 그 중화요리집 맛집입니다. 문수반점. 자, 여기서 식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심에 짬뽕하고 짜장 먹고, 자, 숙소로 들어갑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어, 이렇게 딱 한 마리만 잡아도 아내랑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도 감고구마 사이즈, 고구마 가까운 사이즈다 보니까 두 명이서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자, 열세 번째 만에 아, 무늬오징어 회를 맛을 보는 것 같습니다. 어우. 자, 이렇게 한 마리 잡아서 먹기 위해서 참 힘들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회를 떴습니다. 또 아내랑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게 얼마 만에 먹어보는 회야. 자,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 좋다. 음, 아유, 끝내주네. 음, 음, 음,
쫀득쫀득.
음. 자, 음. 자, 사량도 무늬오징어 낚시여행 아, 삼 일차입니다. 어, 오늘이 마지막 날이고요. 어, 첫날에 어, 무늬오징어 한 마리 했던 어, 돈지 갯바위 포인트로 왔습니다. 자, 무늬오징어 시즌이 어, 좀 일찍 시작됐다고 해서 어, 와봤는데 아직까지는 엄청 해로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첫날에 어, 감고구마 사이즈 한 마리 잡았던 곳 돈지 갯바위에서 어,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볼까 합니다. 지금 시간이 아, 다섯 시 반이고요. 한 두 시간 정도 어, 열심히 한번 해보고 입질 없으면 또 다른 곳으로 옮길까 합니다. 자, 열심히 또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내지 선착장입니다. 어, 지금 방금 배가 나간 것 같고요. 이제 한 시간 후에 또 배가 들어오는데, 아, 여기서 한 시간만 어, 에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주변이 다 산란장인데요. 어, 작년보다는 몰이나 잘피가 적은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물색이 너무 안 좋네요. 어, 완전히 간장물이에요, 간장물. 그래도 한번 한 삼십 분 짧게 한번 해보고 이동하겠습니다. 자, 여기 또 쓸미도 한번 더 와봤습니다. 아, 문어 낚시배네, 문어. 자, 지금 시간이 어, 열 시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어, 철수해야 될 것 같고, 이 박 삼 일 동안 어, 오랜만에 사량도 무늬오징어 낚시에 즐겁게 즐기고 철수합니다. 그래도 천만다행히 어, 무늬오징어 한 마리 잡아서 어, 회맛도 보고 어, 다행입니다.